자, 현재 가격이 10시 39분입니다. 자, 하여튼 얘가 그 위로 올라갈 때 2535를 기준점으로 해서 여전히 상단에선 두드려 맞고 있다는 것을 아마 여러분들은 느끼실 겁니다. 그죠? 여기 두 번은 정확하게 35에서 두 맞았고요. 여기도 또 두드려 맞고 있고, 여기도 오늘 꼬랑지 올라가다가 2528에서 두드려 맞고 있고, 계속 얘는 위로 올라갈 때마다 저 위에서는 두드려 맞고 있습니다. 얘가 하단에서는 과매도가 맞는데, 얘가 하단에서 과매도가 맞는데 올라갈 때 여기서 걸리는 뭘까? 예, 아직까지 반등 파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얘가 반등 파동이기 때문에 얘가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내가 알고 벌어야 요게 내 돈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이제 얘가 또 내려가면 끝나느냐? 아닙니다. 얘는 올해는 해볼 만한 장이다. 왜냐면 얘가 내려와도 바로 밑에 얘는 과매도 구간 녹색 캔들 떡하니 버티고 있습니다. 이거 내려와도, 이게 내려와도, 이게 깨도. 그래서 올해는 올라갈 때는 지금 이렇게 여기도 딱 6개월선에 두드려 맞듯이 여기도 딱 6개월선에 두드려 맞고 있거든요. 이걸 CT존 기법이라고 해요. 크로스돼도 턴하지 않으면 이동평균선 따라 움직이는 존, 약자입니다. CT존 기법. 대신 내려가면 과매도 존이니까 하단에 매수. 그럼 얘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될까요? 여기도 패턴 만들기가 필요하다. 두드려 맞는 이유 CT존이다. 그 다음에 얘는 패턴 만들기가 필요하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요번 주에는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그 칠공주 장세, 예, 테마주별로 쭉쭉쭉쭉 돌아가는 장세가 될 것이라 했죠. 올해 1등은 지금 요번 주 1등은 뭘까요? 전력주들이 1등이죠. 전력주, 태양광, 뭐 원자력 뭐 이런 것들이 1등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뺑글뺑글뺑글뺑글 돌아간다라는 거예요. 테마 종목군들. 여기도 보시면은 오늘은 뭐 LS자 붙은 거, LS 일렉트릭의 이 재료를 중심으로 해서 여기 보면 LS 네트워크스, 머티리얼즈, LS 에코 뭐 이런 종목군들이 굉장히 강하죠. 그죠? 뭐 한전산업 뭐 이런 것들, 아우, 굉장히 강합니다. 밑창에서. 그죠? LS 마린 솔루션, LS 일렉트릭, 뭐 원전 관련된 것도 보시면 G2 파워, 종목을 한번 보시죠. 이렇게. <clears throat> 몇 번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오늘도 보면은 전선 관련된 종목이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력 설비, 또 이제 LA 산불과 연결시켜서도 그렇고요. 또 그 다음에 유리기판, 뭐 해저 터널, 뭐 이런 종목군들, 뭐 그 외에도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SOFC라고 하죠. 이것도 오늘 강하고요. 스마트 그리드, 그래갖고 지능형 전력망 관련된 종목군들도 선별적으로 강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자력 발전주, 그 다음에 희토류 금속주, 뭐 풍력 에너지 관련주 <clears throat> 이런 종목군단들이 오늘은 강합니다. 어제 뭐가 강했나요? 뭐 양자컴, 그 다음에 보안주, 뭐 이런 것들이 강했고요. 그 전날은 해운주, 조선주, 그 조선 기자재 이런 것들 굉장히 강하게 움직였고요. 또 그 전날은 2차 전지가 강했고, 그러니까 얘들이 뺑글뺑글뺑글 돌아가면서 움직이는 회전목마 장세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 위로 올라갈 때 쫓아가시면 위험하고요. 올라갈 땐 좀 줄여주고 내려갈 땐 잡아주는 그런 매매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공략 포인트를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올해 얘들은 괜찮습니다. 지수가 조정받아도 저가 때 매수가 형성될 수 있으니까 괜찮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음에 이제 미장 볼게요. 미장을 보시면은 마트에서 정확하게 떴죠. 다우가. 또 S&P 500 선물 기준으로 보면은 얘도 밑에 마틴에서 발을 담그고 뛰죠. 이미 이 앞에서 말했지만 이게 외봉이면, 이게 22 외봉이면 여기 마틴 구간에서 뜹니다. 요 마틴 구간에서부터 주가가 뜨고 있는 건 뭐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그러면서 위로 올라가다가 여기 역배니까 여기 60에 걸렸는데 내려갈 때 5일선만 지켜주면 얘는 괜찮다 해서 보시면 됩니다. 오늘 미증시에서 선별적으로 나름 의미가 있게 움직였던 종목군단들 보면 일단 먼저 시가총액 상위권 뛰는 종목군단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뭐 웬만한 종목은 조금씩 조금씩 다 조정을 받았는데 실적 관련돼서 TSMC, 이것도 여러분께 이미 말씀드렸던 종목군 중 하나입니다. TSMC. 이렇게 TSMC, 예, TSMC. 참 진짜 부럽습니다. TSMC. 얘들이 지금 아마 여러분들도 기억나실 것 같아요. 얘가 그렇게 오래지 않은 때에 삼성전자하고 시총이 역전됐을 때, 와, 드디어 TSMC가 삼성전자 시총을 앞섰으면 되는데 지금은 무려 5배입니다. 5배 시총이. 그러니까 이 세상을 바꾸는 종목에 투자하라. 뭔가 strong is beautiful. 그 현상들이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시총 상위권대에 있는 종목군단들 중에서는 TSMC 이런 종목군들이 강하게 밑에서부터 움직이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뭐 그렇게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나름 상사가 오는 종목을 보면 브로드컴, 엔비디아의 대항마라고 그랬죠. 요거 이제 21선 아래 있을 때 부분적으로 베팅 전략을 구사하시는 거 괜찮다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른 종목군단들 중에서 뭐 조금 가벼운 종목군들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군단들 중에서 오늘 좀 의미 있게 움직였던 종목군단들, 이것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KLAC 요거 반도체 장비주 이런 것들도 좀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 외에 오늘 보면 뭐 조비라든지 그 다음에 또 아마 이런 좀 생소한 종목일 텐데 인슐릿이라든지 뭐 이노데이터라든지 뭐 이런 종목군들이 조금씩 올라왔습니다. 코인 종목군들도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빨란티어. 빨란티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요거 이제 20선 위에 이렇게 내려올 때 여기 20선 내려올 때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밑으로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사면 안 미칩니다. 작든 크든 올라갑니다. 요렇게 이런 것들도 저점대에서 매수가 형성되면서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근데 오늘 파가야도 좀 반등을 주면서 올라갔고, 뭐 나머지 종목군들 중에서도 저점대에서 매수가 형성된 종목군들이 나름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온큐도 주가가 올라갔죠. 아이온큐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요게 제일 요새 뭐랄까요, 변동성이 심한 것들 중에 하나죠. 젠슨황의 저격, 그 다음 마크 저버그의 합세, 그랬었는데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올해가 바로 이 양자컴에 대해서 준비하는 한 해가 될 것이다 라고 또 상반된 얘기를 하면서 주가가 아주 강하게 올랐습니다. 다만 V자니까 위로 올라갈 때는 좀 줄여주면서 속도 조절도 같이 하는 이런 부분입니다. 어쨌든 요번 주에 가장 중요한 것은 CPI, PPI가 나오면서 그래도 이 물가 문제와 관련된 거 어느 정도 잘 넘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할 자리 마트에서 뜨니까 의미가 있다. 대신 이렇게 V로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V자로 이렇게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이런 구간권대 있을 때에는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 전까지는 올라갈 때 리스크 관리도 같이 해주면서 가는 것이 매우 필요하다라는 것도 염두에 두고 공략 포인트를 가져가시기 바랬습니다. 어쨌든 지매장은 국내장도 참 재밌다고 그러는데 여기 보시면 다 나와 있죠. 7개 테마주가 뺑뺑뺑뺑 돈다 그랬습니다. 완전 딴판이 국내장이다라는 말씀도 드렸어요. 자, 이런 내용들은 항상 국고천인 데서 빅픽처의 그림을 염두에 두시고 공략 포인트를 잡아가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내가 알고 매매해야 그게 실제 내 돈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제법 해볼 만한 장사가 될 거다. 미국은 뭐 얘가 지금 조정받아서 끝난 거 아니잖아요. 얘는 미국은 원래 강했던 만큼 하단에서는 역시 조정받을 때 저점의 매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신 올해 국장이 해볼 만한 장의 트렌드로 흘러가 주고 있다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전력 관련된 종목군단들, 뭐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군들, 뭐 이런 종목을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골고루 돌아가면서 상향선의 모습을 주는 소위 테마주의 소위 회전판 장세가 될 가능성도 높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요. 올라갈 때 쫓아가지 마시고 잠깐만 이렇게 서로 그 매기가 이동하면서 한 바퀴씩 돌고 또 돌고 그러니까 눌림목을 있을 때마다 모아가신 쪽에다가 비중을 두시는 전략이 필요하다 판단되고 있습니다. 다만 지상으로는 2535가 요번 달에는 이 C2에 걸리는 라인이기 때문에 그건 좀 조심하시고요. 대신 밑으로 조정받는 것은 이상한 조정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패턴을 만드는 조정이라는 점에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독 알람 해놓으시고요. 올해 꼭 여러분들이 큰 돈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